여러분은 지금 어떤 자리에 있나요? 그 자리가 의미 없다고 느껴진다면 다시 생각해보세요. 내가 있는 곳이 곧 의미 있는 장소가 된다. 이 말 속에 담긴 깊은 뜻, 오늘 함께 알아봅시다.
어느 직장이든지 참 사람이 중요하고 그 직장의 모든 사람들이 난 그렇습니다. 네 사람만 모여도 이런 직장뿐 아니라 우리가 모여서 그 노는 장소에서도 자기가 그 자리에 있음으로써 그 장소가 뜻이 있고 그 노는 장소도 뜻이 있고 또는 무슨 일을 해도 이런 장소가 뜻이 있고 항상 자기가 여러 사람의 도움되는 위치에 늘 살아야겠다. 앞으로 우리나라가 참 잘 되고 우리들이 사는 모든 사회와 직장이 잘 되기 위해서는 올바른 생각을 가지고 열심히 그 일을 하면서 모든 사람의 그 선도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사람들이 많을수록 우리 사회는 잘 발전될 거다 이렇게 생각합니다.
우리 삶의 의미는 우리가 만들어가는 겁니다. 어디에 있든 어떤 일을 하든 당신이 그곳을 특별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. 당신은 어느 누구보다 특별한 존재입니다. 자신감을 가지세요. 오늘부터 내 자리의 가치를 내가 만들어가 보세요. 그곳이 곧 당신의 이야기가 될 테니까요. 당신은 소중한 사람입니다.